화끈하게 마이클 베이부터 시작해보죠. 그는 수많은 액션 블록버스터를 제작한 감독임과 동시에 트랜스포머 영화 프랜차이즈 전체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 프로듀서이기도 한데요. AI 기술에 대한 마이클 베이의 입장 역시 그의 작품들만큼이나 도발적입니다. AI는 창조하지 않고 단지 모방할 뿐이다. AI 사용이 수많은 게으른 사람들을 만들어낼 것이다. 창작자들은 AI의 발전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생성형 인공지능을 향한 마이클 베이의 반발심은 그가 실제 촬영을 매우 중요시하는 감독 중 하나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크리스토퍼 놀란의 광적인 아날로그 집착에 상대적으로 가려졌을 뿐, 그 또한 실감나는 액션 시퀀스를 위해 컴퓨터 그래픽을 최소화한 물리적인 특수효과와 실제 현장 촬영을 선호하는 감독인데요. 그가 감독한 영화들에서 느껴지는 쇠냄새나는 비주얼이 가능했던 이유이기도 하죠. 여기에 특유의 빠른 편집과 역동적인 카메라 워크까지 더해지며 마이클 베이의 작품 세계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에서 따온 글자 베이와 난장판이란 뜻의 영단어 mayhem을 결합한 베이헴이라는 신조어가 탄생할 정도로요.
1, 2, 3. Boom! Bayhem!
비평가들에게 욕먹고 관객들에게 조롱받을지언정 그는 한 명의 인간 창작자로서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확립한 감독이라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내가 직접 발로 뛰고 현장에서 흙먼지 뒤집어 써가며 뼈 빠지게 만들어낸 영상을 AI가 딸깍 몇 번으로 똑같이 만들어낸다. 게으른 짓거리, 모방밖에 못한다면서 분노의 목소리를 내는 것도 당연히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AI는 베끼는 것밖에 못하니 창작자는 걱정할 것 없다는 그의 주장은 지금 시점에서 너무 낙관적으로 보이기도 하죠. 앞서 소개한 마이클 베이의 발언은 작년 11월 할리우드 작가 및 배우 조합의 대규모 파업 중에 SNS를 통해 나온 것인데요. 그로부터 겨우 3개월이 지난 올해 2월 챗GPT의 개발사 오픈 AI는 동영상 생성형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하며 큰 충격을 주었고, 같은 시기 두바이에서는 세계 최초의 국제 AI영화제가 개최되기도 했죠. 마이클 베이의 생각과는 달리 미디어 분야에 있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작의 영역이라는 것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한 스타 영화 감독이 마이클 베이와는 정반대 행보를 보이며 화제가 되었으니 그는 바로 제임스 카메론, 수없이 많은 히트작을 만든 할리우드의 대표 흥행 감독입니다. 영화 역사 통틀어 가장 많은 돈을 번 영화 5편 중 무려 3편이 그의 작품이라는 것만 봐도 잘 알 수 있죠. 그런 상징성을 가진 감독이 지난 9월 스테이블 디퓨전으로 유명한 인공지능 스타트업 스테빌리티 AI의 이사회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화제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그는 이미 이전에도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아와 의식을 가진 인공지능이라면 그들도 인간처럼 대본을 쓰거나 영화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었죠. 개인적으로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생성형 AI라는 신기술에 주목하는 것 자체는 크게 놀랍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영화는 언제나 당대 최첨단의 기술과 궤를 같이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제임스 카메론은 포토샵이란 이름이 생겨나기도 전인 1980년대 이 이미지 편집 툴의 초기 버전을 본인 영화 어비스의 물그래픽 구현에 활용했습니다. 1997년작 타이타닉을 통해 기존의 미니어처 촬영 방식과 컴퓨터 그래픽의 완벽한 융합을 실현해냈고요.
2009년 영화 아바타에서 외계 종족의 감정 표현을 위해 도입한 이모션 캡처는 이제 CGI 업계 필수 기술로 자리 잡았죠. 그런 그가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기술 중 하나인 생성형 인공지능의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이유를 더하고 싶은데 그것은 바로 제작비의 한계입니다. 앞서 제임스 카메론을 가장 많은 돈을 버는 흥행 감독이라고 소개했었는데요. 동시에 그는 가장 많은 돈을 쓰는 과소비 감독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혹시 제임스 카메론의 2020년도 영화 아바타 물의 길 한 편의 제작비가 얼마였는지 아시나요? 알려진 것만 해도 최소 3억 5천만 달러, 한화로 약 4,600억 원입니다. 웬만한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두세 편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금액이죠. 영화 타이타닉 촬영 당시에도 원래 계획보다 2배 가까이 치솟은 제작비 때문에 스튜디오와 마찰을 빚었다는 사연이 잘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감히 예상하건대 제임스 카메론이 인간 예술가를 대체하기 위해 생성형 AI 도입에 앞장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는 본인의 예술세계 구현을 위해 인공지능을 이용하려는 것에 더욱 가까워 보이죠. 그가 스테빌리티 AI에 합류하며 한 발언 또한 그것의 연장선상으로 해석할 수 있을 테고요. 그러나 제임스 카메론이 인간의 영역을 존중한다고 해서 과연 그에게 제작비를 대는 스튜디오 경영진들도 같은 생각일지는 심히 의구심이 듭니다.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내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수많은 대형 스튜디오. 그들에게 있어 생성형 인공지능은 숨만 쉬어도 빠져나가는 막대한 인건비를 대체할 어마어마한 매력의 신기술일 테니까요. 당장 작년에 개봉하여 영화예술의 정점을 보여준 작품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를 만든 소니픽처스 엔터테인먼트의 CEO조차 인공지능 기술 도입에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죠. 아무리 지금 당장은 보조적인 역할에 불과할지라도 인간의 영역에 AI를 끌고 오려는 제임스 카메론의 행보에 많은 예술가가 걱정과 분노를 쏟아내는 이유일 것입니다. 이렇게 영화와 AI 기술에 대한 양쪽 의견을 소개한 다음에 아휴, 참 어려운 문제네요. 같이 고민해봐요. 하고 끝내는 것도 물론 어느 정도 의미는 있겠지만 저는 얕은 생각이란 닉네임에 걸맞게 얄팍하게나마 저의 입장도 담아보려 합니다. 그렇게 주저리주저리 떠들어댔는데 그래서 채널 주인장인 너는 누구 편이냐? 라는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바로 이분입니다. 크리스토퍼 놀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슈퍼히어로 영화 중 하나로 평가받는 다크나이트 트릴로지를 만든 감독이자 이게 왜 진짜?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의 아날로그 촬영에 대한 광적인 고집으로도 유명하죠. 그의 이런 평소 행보를 생각해보면 생성형 AI 기술에 쌍욕을 퍼부어도 그리 이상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의외로 그는 영화 제작 과정에서 인공지능 기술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는 다소 온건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매우 중요한 문장 하나를 덧붙이죠. AI는 도구이며 이를 다루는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한다.
책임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에서 핵심적으로 등장하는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압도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갖춘 인물이라 할지라도 자기 행동이 초래한 결과에 깊이 괴로워하고 이를 직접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에 안간힘을 쓰곤 하죠. 그의 작품이 너무 무겁고 진지하고 어렵다는 평가를 받는 여러 이유 중 하나일 것입니다. 원래 책임이란 그런 것이죠. 나의 행동이 가져올 결과값을 고민하지 않고 휘두르는 힘은 그저 무책임한 남용에 불과할 테니까요. 그렇기에 그는 생성형 AI가 폭발적으로 도입되는 현 상황을 오펜하이머 모먼트라고 일컬었습니다. 지금의 인공지능 기술을 20세기 핵무기 개발에 비유하며 그것이 초래할 예기치 못한 결과를 경고한 것이죠. 저 또한 크리스토퍼 놀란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영화 제작 환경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이 매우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것은 분명하죠. 그러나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술이 상대방을 파괴하는 무기로 쓰이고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일으키고 위험성에 대한 인지 없이 무작정 남용되는 상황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술업계에 도입되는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